어머, 엄마, 쟤 뭐 하는 거야?
왜?
찰칵 찰칵 불법 주차한 거 다 죽었어.
아.
동생은 비틀거리면서 온 동네를 다니며 주차 위반한 차들을 신고하고 또 신고하고 5시간 동안이나 불법 주차를 잡아냈다고 함.
어머, 어머. 어머. 야, 신고하려고.
그랬음. 내 동생은 술만 먹으면 정의감에 불타오르는 여자였음. 근데 어이가 없는 건 헐. 야, 이 도라이 아니야.
왜?
야, 너 그 와중에 내 차를 왜 찍어? 고추장 날라왔잖아. 만취한 동생을 데려오느라 차를 잠시 세우고 진땀을 뺀 사이 내 차까지 찍어버린 나의 혈육.
웃는 거 봐. 어머, 어머, 어머.
허? 법 앞에서 가족이 없어.
그래, 100번 양보해서 아니지, 맞아. 내가 잘못한 거 맞는데 한 대만 그냥 딱 한 대만 쥐어박고 싶다. 그리고 내 동생의 정의감은 회사에서도 빛을 발했다고 함.
아, 제가 평소에 술을 잘 안 먹어서요.
한 잔만 해요, 한 잔만.
응.
평소 회사에서는 술을 자중하고 살았던 동생이 그 대리님의 얼굴을 보자 급 술이 땡겼다고 함. 그렇게 한 잔이 되고 두 잔이 되고 두 잔이 세 잔이 되고.
아.
아, 취한다, 취한다. 대리님, 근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.
궁금한 거 말씀해 보세요.
대리님, 근데 왜 박 사원님이랑 손 잡았어요?
어머, 동생의 말에 찬물을 끼얹은 듯 주변이 조용해졌다고 함.
아.
그리곤 어머!
내가 다 봤어. 아까 점심시간에 둘이 계단에서 손 잡았는 거 다 봤어요. 내가 조용히 넘어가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요.
그런데 그 순간 끝자리에 있던 강주임이 갑자기 박차고 일어나 가게를 나가버렸고, 자기야, 그런 거 아니야. 모두가 홀로 남은 박사원의 표정을 살피는 사이 취기 오른 부장님만 신이 나서 떠드셨다고 함. 아이고, 그러니까 봐봐, 그 정리를 해보자면은 그 김대리랑 그 강주임이 그 결혼을 하는데 박사원이랑 계단에서 손을 잡았다. 아, 이런 거지. 아이고, 회사 잘 돌아갑니다. 예. 자, 회사 잘 돌아가고 술잔도 돌립니다. 예. 잘 돌아가요. 예.
미쳤다. 진짜 잘한다.
양다리 김대리는 결국 주인님한테 차이고 박사원과 나란히 퇴사를 했다고 함.
어머, 어머, 어머.
그렇게 정의의 사도인 동생은 또 한 번 정의를 바로 세웠지만 그 후로 아무도 동생에게 술 마시자는 제안을 안 한다고 함.